안녕하세요. 미라클 모닝 북토크 시간입니다. 저는 김혜심이고요.
저는 김미숙입니다. 반갑습니다. 혜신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미라클 모닝 교사는 어떤 책을 읽을까? 오늘의 책은요, Cicada, 숀탄의 Cicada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요, 보시면 알겠지만, 매미가 <laughs> 주인공입니다.
아, 네네.
<laughs> 네, 선생님, 네, 네.
<laughs> 사진 딱 찍고 있네요. 네.
선생님, 이 수업, 이 가장, 이 책을 하기 전에 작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네. 여기 왼쪽에서 보시다시피 숀탄이라는 이 작가님은요, 여기 왼쪽에 1974년생이고요. 호주 이민 자녀고요. 여기 보이는 바와 같이 이렇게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Arrival, 그다음에 The Lost Thing, 뭐 빨간 나무의 Cicada 있고요. 등등도 있고 가장 최근 작품이 Creature라는 작품이 있어요. 여기 혜집 쌤이 이 작가님의 어떤 독특한 점 혹시 발견하셨나요? 작품에서.
네. 읽어봤을 때 굉장히 현실적인 얘기를 하는데도 뭔가가 현실하고 좀 다른 그런 묘한 면이 이 작가의 그림이나 글 속에 있어요.
네, 네. 제가 덧붙여서, 네, 더 말씀을 드리면요.
저는 그걸 느꼈습니다. 네.
이 숀텐 작가님은요, 얼굴 보시다시피 약간 동양적인 얼굴이 보이시잖아요.
네.
그래서 중국계 말레이시안 아버지, 그다음 호주인 어머니 사이에 있는 이민자인데, 독학으로 그림을 그렸대요.
네.
그리고 공상과학이라든지, 그리고 공포 소설, 판타지 소설, 일러스트레이션 등을 그려서 이분의 작품을 보면 아까 전에서 이렇게 봤다시피 눈을 좀 이렇게 크게 이렇게 괴기하게 이렇게 눈을 크게 본 이런 것들이 좀 이렇게 여기 보이죠. Rules of Summer에서도 그렇고 Creature에서도 그렇고 예, 이런 독특함이 좀 보이는 그런 작가님이십니다.
네. 그렇죠. <clears throat> 네, 그러면 우리가 오늘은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을 먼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어떠셨어요?
네. 네. 저는 이렇게 사진 3장을 이렇게 딱 갖다 놨는데요. 혜수쌤 이 3장의 사진을 딱 보니까 좀 어떤 것 같아요?
슬퍼요. <laughs> 네.
그쵸. 색도 컬러풀하지 않고요. 굉장히 회색조로 있고, 인간하고 매미하고 있는데, 인간이 좀 우위에 있고, 매미가 좀 밑에서 이렇게 당하는 그런 어떤 노동자의 모습인데, 아, 마음이 좀 아팠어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17 year, no promotion.
네.
Human resources says, Cicada, not human.
<laughs>
Need no resources. 여기 뭐, 좋아하지도 않고, 또, think, Cicada, stupid.
stupid라고 하고 이 Cicada는 talk, talk, talk 일만 하는 거예요. 그냥 묵묵히.
음, 음,
대들지도 못하고 받아가지도 못하고 그냥 묵묵히.
음.
렌트할 곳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구석에서 이렇게 있고, 컴퍼니에서는 모르는 척한다. 혼자서 그냥 톡, 톡, 톡 이런 모습이 아, 가슴 아픈 <laughs> 그런 장면으로 저는 뽑았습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음,
혜신 선생님도 궁금해지는데요.
네.
네. 어떤 부분 인상적이신가요?
네. 저는 처음에 이 책을 접했을 때 사실 Cicada 이 말이 매미인 줄 몰랐어요. <laughs> 그래서 아, 책 주인공인가?
아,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을 하고 책을 이렇게 보다가 이 장면을 딱 봤을 때 어휴, 갑자기 바퀴벌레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주 아주 기분이 굉장히 혐오스러운 걸 봤을 때 느낌?
아, 네네. <laughs> 네네. 아, 아, 네네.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학생들한테도 그 효과를 살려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아, 네네.
그래서 애들이 책을 읽기 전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롬북이 다 있어서 그 클래스 그 크롬북에다가 아이들 그 PDF 파일을 올려놓으면 아이들이 각자 읽게 하거든요.
<laughs> 아, 네네네.
<clears throat> 하기 전에 제가 먼저 이 화면을 띄워놓고 이렇게 스크롤 다운을 하면서 이 장면을 먼저 딱 보여줘서 아이들의 호기심을 끌어내서 책을 읽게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네네. 네네.
네. 이 장면이 인상적이었어요. <laughs>
네. 수업 적용을 한번 얘기를 해보면요.
네.
방금 혜심 선생님이 딱 이렇게 손가락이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혐오스럽다란 말을 좀 꺼내서 저도 이 책을 보면서 인간이 이 매미를 약간 혐오하게 밑으로 이렇게 보면서 하지 않을까, 이렇게 취급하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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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저는 이걸 수업에 적용을 해본다면 여기 보신 바와 같이 그림책에서 혐오스러운 장면, 그런 장면을 한번 좀 찾아보자.
음, 음, 음,
방금 선생님께서 보여주신 것도 그렇고 저는 요 밑에 있는 사진을 보면 인간이 뒤에서 딱 뒷짐지고 이러고 있으면서 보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얕잡아 보게.
네. 음,
그렇게 하는 어떤 그림책에서 좀 찾아보고 그다음에 이것과 관련된 기사를 한번 좀 읽어보고 그거에 대해서 서로 토의토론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여기 지금 왼쪽에 나와 있는 이 혐오에 대해서 연구를 한 논문을 abstract 초록 부분을 이렇게 따온 건데 노란 부분만 살펴보면요.
음, 음,
hate라는 거, 혐오라는 것은 일종의 개인적인 취향, 뭔가에 대해서 취향이었대요, 이전에.
음,
근데 2013년 이후에 이 용어가 특히 social phenomenon, 그러니까 누구를 차별하는 어떤 사회적 현상으로 2013년부터 좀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이러한 것들이 사람들에게 영향력 있게 파급이 되고 hate speech, 혐오 발언 같은 거 또는 차별 또 hate crime 범죄도 일어나고 이런 대량 학살도 좀 일어나는 것들이 있어서 이걸 시스템적으로 법이 좀 마련되어져야 된다.
음, 네. <clears throat> 네.
특히 한국에선 이런 문제들 최근에 이런 혐오 발언이라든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특히 언론을 타고 또 인터넷이나 SNS나 광고에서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좀 대응하는 면에 대해서 학생들이 어떻게 좀 노력을 해야 될까?
음, 음,
대응 방안에 대한 것도 좀 토론을 해봐서 이런 것들 좀 고쳐 나가야 되잖아요.
음, 음,
계속 사회적인 이런 문제들 같은 거를 좀 여기 책에서 여기 이 서로 토의 토론까지 이어져서 좀 확장시켰으면 좋겠다.
음, 음.
그래서 이런 토론 수업을 좀 하고 싶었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뽑으신 이 글에는요, 이게 그 혐오가 인간은 누구나 다 이렇게 어떤 편견이나 선입견을 가질 수 있대요.
네네.
근데 그게 혐오 표현으로 발전하면서 차별이 되면서 결국에는 폭력으로까지 이어진다는 그 룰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 같아요.
네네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예시를 보면 아이들이 처음에는 뭘 해야 되나, 그래서 좀 예시로 흑인들은 게으르다.
음,
여성들은 이기적이다.
음,
이런 것도 그냥 이렇게 차별적인 발언이기 때문에 그냥 무의식적으로 우리 속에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계속 의식적으로 겉으로 이렇게 수면 위로 떠올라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서 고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clears throat> 네.
선생님은 어떤 거를 적용하실지 궁금합니다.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저는 늘 항상 그 모둠 수업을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 책을 읽고 어떤 학생들의 생각을 나누거나 이렇게 느낌을 서로 교류하는 건 정말 이 모둠 활동이 정말 최고라는 생각을 늘 해요. 근데 학생들은 모둠 활동하는 거를 되게 귀찮아하고 싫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그 정서를 교사가 굉장히 잘 이렇게 다루어서 나가야 되는데 일단 모둠을 해놓고 제가 이렇게 학생들한테 나누어준 유인물에 담고 싶은 질문을 한 7가지 정도로 쭉 뽑아놨어요.
맞아요. 음, 네네네.
저는 이 숀텐이라는 작가가 책에서 주는 그 느낌이 몽환적이면서도 공상과학적인 면이 있지만 압축된 그림을 언어 장면을 탁 제시하면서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어떤 새로운 세계로 네, 독자를 확 끌어들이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 네네네. 음, 메시지를 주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학생들하고 이게 책의 곳곳에 들어있는 어떤 장면 장면을 찾아서 그 모둠이나 짝 활동을 통해서 그 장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7가지의 질문을 뽑아봤고요.
네네.
마지막에 이 책의 마지막 그림이 굉장히 저는 또 가슴이 좀 아프다라는 생각.
임팩트 있었어요. 네.
네. 도대체 이 여기는 제 7번 질문입니다. Cicada would die or be born somewhere else.
Cicada는 날아가서 죽은 걸까? 아니면 또 다른 곳에서 탄생한 걸까? 전 마지막에 그 장소 있잖아요. 그게 너무나 도대체 굉장히 애들의 생각이 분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7번 질문에 저는 포인트를 두고 싶어요.
네네네. 네네.
<laughs>
아, 저는 혜심 선생님의 질문이 너무 좋았어요.
네.
그러니까 마지막에 은퇴를 17년 동안 한 다음에 은퇴를 한 다음에 계단으로 올라가잖아요.
네.
그러면서 두피를 벗으면서 빨간 게 나오면서 날아가는 그 장면이 저는 와, 통쾌하다라고 사실 느꼈어요.
그렇죠. 네.
전 죽는다라는 것보다는 리본, 다시 이렇게 transform해서 지금 인간 세계에서는 굉장히 무시를 당하고 혐오스럽다라는 존재로 이렇게 했지만 마지막에는 승화시키는 거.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서 인간을 여기 laughing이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Can't stop laughing 있었잖아요.
그쵸. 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자기가 그 과거에 이렇게 있었던 거를 다시 이렇게 이제 인간한테 이렇게 당한 것을 비웃으면서 나는 그때는 그랬지만 지금은 더 한 단계 높은 세계로 이렇게 승화해서 변형돼 성장했어.
음. 음.
라고 하면서 뒤에를 보면서 이렇게 약간 깔깔대면서 무시하는 비웃는 이런 모습으로 봐서 약간 승리의 표현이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음.
네, 조금 다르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좀 그 부분을 비약적인 반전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네. 그쵸. 아, 네. <laughs> 학생들의 의견이 되게 궁금해요.
여기 4번, 네네.
네.
4번 질문에서 What does the number 17 mean?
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제일 처음에 17에서 계속 나오잖아요. 네, 이게 뭘 의미하나요?
네. 글쎄요. 저도 뭐 cicada가 매미라는 사실을 알고 난 뒤부터 매미를 이렇게 조금 조사를 했는데 그 매미의 수명?
맞아요.
네.
네네.
그 생애 주기라고 해야 되나? 그거 있는데 매미가 사는 지역에 따라서 사실 수명이 좀 달라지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아마 이 작가가 사는 지역은 매미의 수명이 17년이 아닐까.
네네네. <laughs> 맞아요. 저도 사실 알면서 질문을 해봤어요. <laughs> 찾아봤더니 매미가 땅속에서 있는 시간까지 합쳐가지고 최장 17년까지 수명을 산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음, 최장.
<laughs> 네, 그래서 지금 17년간 수명을 다 하고 그다음 마지막에 껍질을 벗고 탈피하는 그 장면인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음, 네.
네, 좋은 책을 지금 <laughs> 이렇게 해주셨는데 질문 아이들하고 같이 본문 내용 읽어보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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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을 것 같아요.
네네.
아이들 생각도 궁금하고요. <laughs> 네.
네. 오늘 이렇게 시케이다라는 책을 가지고 같이 했는데, 혜신 선생님 좀 오랜만에 저는 혜신 선생님이랑 같이 이렇게 북토크 하는데 좀 오늘 어땠나요?
네. 네. 네, 저 오늘 선생님의 풍부한 설명, <laughs> 그리고 자료조사, <laughs> 네, 저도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네네. 여기까지 미라클 모닝 북토크.
네.
네, 저는 김미숙이었고요.
저는 김혜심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